정말 멋진 일상을 우리가 살아가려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요? 저한테 한 가지만 고르라 그러면 역시 습관입니다. 예를 들어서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시뮬레이션 하듯이 생각을 쭉 돌려보는 것이죠. 나의 오늘 하루의 일상을 밤에 잠들 때까지 머릿속으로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. 그리고 플래너를 쓰는데 오전, 오후, 저녁 정도로 나누어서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눈다는 거죠. 그리고 매일 플래너를 씁니다. 그렇게 하면 하루가 자기가 주관자가 돼서 자신이 아침에 시뮬레이션 돌려준 것을 자신이 실행하는 것이니까 일상 자체가 나다운 삶에 가까워질 수 있겠죠. 또 아침에 일어나서 움직일 때 손에 핸드폰을 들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책을 들고 움직이는 이런 습관들. 자, 하루 일상을 쭉 살아가면서 무엇인가 해야 할 때 그것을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고 메모하는 습관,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면 메모하는 습관, 영상을 들으면 또 메모하는 습관, 책을 읽어도 메모하는 습관. 무엇이든 벌떡 일어나서 항상 주저하지 않고 실행하는 그런 습관. 밤에 자기 전에는 내가 오늘 보낸 하루의 일상을 쭉 영화 보듯이 되돌려 보면서 나의 하루를 간단하게 평가하고, 또 하루에 3가지 이상씩 자기 자신이 한 행동들에 대해서 칭찬을 쓰는 그런 습관. 여러분들에게 이런 습관이 붙어 있다면 하루는 얼마나 충만하고 역동적으로 진행될까? 저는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